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그 노력한 만큼 승리를 해서 오는 기쁨이 큰 것? 저는 지금 복싱 N에 소속되어 복싱을 계속 하고 있고, 안녕하세요. 저는 순천향대학교 병원 소아청소년과 의사로 근무하고 있고 케이비엠 한국 라이트플라이급 복싱 챔피언인 서려경입니다. 사 년간 소아청소년과에서 수련하다 보니까 여러 과 환자들을 보게 되는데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일할 때가 제일 제가 편하고, 신생아들은 또 좀 큰 소아들이랑 다르게 어 이제 말은 못하지만 이제 어 더 귀엽고 이제 신생아실에서 일하는 게 제가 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헬스장 다니면서 헬스만 하고 있었는데 같이 순천향병원에서 일하던 마취과 선배님이 여기 체육관을 다니고 계셨는데 너 복싱하면 잘할 것 같으니까 너도 다녀봐라 해서 처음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. 사실 처음부터 선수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복싱이 되게 재밌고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고요. 관장님께서도 되게 잘한다 칭찬을 또 많이 해주셔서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어느새 프로테스트하고 데뷔전하고 뭐 이 전, 삼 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사실 초반에는 특히 병원에서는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도 많았어요. 되게 어 그냥 병원 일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이 훨씬 많았는데 한국 타이틀을 계기로 조금 시선이 많이 바뀐 것 같고요. 응원해주시고 어, 너가 확실히 재능 있는 것 같고 더 잘할 수 있겠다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요새는 주변에서 병원에서도 되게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어쨌든 목표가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이제 선수를 하기로 마음 먹은 시점부터는 어 이제 한국 챔피언을 해봐야겠다. 그리고 한국 챔피언이 된 이후에는 세계 타이틀 도전해봐야겠다. 이런 목표가 있어서 정말 많이 힘든데 그냥 일단 체육관에 가면 하게 돼요. 진짜 이런 생각도 한 적 있거든요. 작년에 펠로우 할 때는 너무 힘들어서 아, 샌드백 치다 진짜 쓰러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, 쓰러지지 않았으니까 계속 쳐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 했고요. 공직 서고 그 다음날 daytime까지 일하고 체육관 가면 진짜 약간 막 힘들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약간 진이 빠져서 뭣도 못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, 근데 그럴 때도 그냥 가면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초반에 이걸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누구나 어 이제 운동하다 보면 초반에는 더 힘들거든요. 근데 그 순간을 참고 이게 나의 습관이 되면은 어느 정도 또 운동하는 것도 익숙해지면은 힘든 상황에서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좀 설명하기는 힘들거든요. 이게 해봐야 알긴 하는데 어, 이런 걸 진짜 왜 하나 저도 싶긴 한데 링에 올라가면 진짜 긴장 아직도 많이 되고 특히 데뷔전 때는 이제 경기 전에 링 밑에서 내가 어떻게 저기 올라와서 경기를 할 수 있을까 하고 너무 무서웠거든요. 근데 이게 그렇게 잘 할 수 있는 거는 운동을 내가 그만큼 많이 준비하고 힘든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순간에 제가 운동한 거를 보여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노력한 만큼 승리를 해서 오는 기쁨이 큰 것? 그런 것이 복싱의 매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제가 복싱을 해보니까 오히려 여자한테 좋은 운동인 게 유산소도 되면서 이제 열심히 하면은 근육 운동도 같이 되는 되게 좋은 운동이거든요. 그리고 운동량으로 하면은 살 빼는 목적으로 하더라도 어, 다른 어떤 운동도 복싱만큼 이제 어, 에너지 소모가 많은 운동은 드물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좀 복싱에 <laughs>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친구들도 제가 복싱을 하라 그러면 아, 나 무섭다. 맞을까 봐 스파링 나 시키면 어떡하냐. 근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. 처음 이제 체육관에 오는 여성분들한테 관장님들이 절대 스파링을 시키지 않고 재밌는 경험을 또 오히려 할 수 있어요. 때릴 수만 있는 그런 스파링을 <laughs> 자리를 마련해 주실 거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약한 여성분들이 스파링에 내몰리게 하지 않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지 않으시고 주변 체육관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복싱 M에 소속되어 복싱을 계속 하고 있고 어, 이천십구 년 데뷔 전부터 해서 어, 올해 한국 타이틀 매치를 했고 내년에는 세계 타이틀 매치까지 예정 중인데 경기를 하고 제가 복싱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복싱 M 황현철 대표님께서 이제 경기 준비하는 부분이나 여러 가지로 도움을 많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어, 데뷔 전부터 해서 복싱을 해나가는데 많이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제 그 어떤 영상들의 댓글에 보면은 어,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나도 힘을 얻는다, 어, 되돌아보고 나도 좀 더 힘을 내야겠다 이런 댓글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어떤 일이든 쉬운 일은 없는 것 같아요. 다 힘들고 사실 쉽-, 쉬운 일이 없는데 운동이나 다른 어떤 취미 생활을 이제, 어, 근무 외에도 좀 찾으면은 훨씬 생활의 활력이 될 수 있고 또 자기가 좀 잘하는 걸 찾아서 열심히 하면 저처럼 조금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수 있으니까 어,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시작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로 인해서 힘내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.
복싱이 되게 재밌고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고요. 그만큼 많이 준비하고 힘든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노력한 만큼 승리를 해서 오는 기쁨이 큰 거? 순천향대학교 병원 소아청소년과 의사로 근무하고 있고 케이비엠 한국 라이트플라이급 복싱 챔피언인 서려경입니다.